제가 사실 매년 생일 파티를 열었었어요. 사실 엄청 매번, 아직 넘어가지 말고 처음부터 보여주시면 이, 아, 맞죠? 이게 제가 이대 댄스 동아리로 저는 삼월을 시작을 해서 이게 저희 이대 댄스 동아리 첫 일일 오프였고, 여기 이제 간혹가다 아까 같이 연주한 과동기들의 스무 살 때의 모습들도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넘어가면 네, 이게 저희 과동기 엠티였고, 그래서 일단 저는 이번 무대가 정말 특별했던 이유는 사실 저희 거의 대부분 저희 과 스무 살 때부터 같이 했던 저희 과 동기들과 같이 앨범을 내고 같이 연주를 했기 때문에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빌어서 이제 저희 과 동기 친구들한테 고맙다고 하고 싶고, 이게 제 스물둘 때 생일 파티고, 여기서 이제 이쪽 아래는 이제 저희가 이 부 때 공연할 구십사 년생 그 댄스 크루라고 있어요. 그 친구들이랑 이제 같이 공연을 이제 할 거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제 스물두 살 생일 파티요. 사실 제가 매년 생일 파티를 왜 열었나 저 스스로가 생각을 해보면 제가 사람들한테 공통된 기억이나 사람들 기억에서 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원이 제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제 스물두 살 댄스 동아리 공연 때고, 저는 항상 어떤 고, 아니 아직 넘어가지 마주세요. 이거 <laughs> 항상 공연을, 왜냐면 이게 제가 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와주신 분들의 제 지인들한테 너무 해주고 싶, 하고 싶었던 말이었어서, 저는 그래서 여기 항상 제가 공연을 했을 때 왔던 사람들을 기억하고 싶어서 전 매번 사진을 찍어서 항상 이런 사이메라 형식으로 약간 얼굴을 무조건 작게라도 박아놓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제 스물두 살 때니까 사 년 전이지만 지금 여기에 많은 분들이 여기 얼굴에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약간 자기 얼굴 찾으면 좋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어 아니 이거 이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물두 살 때까지는 거의 대부분 이제 댄스 동아리 저희 액션의 공연으로 거의 이제 공연 차다가 아, 어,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어, 제자, 제자 연주회? 네. 그래서 제가 네, 그거 틀어주시면, 네, 제가 또 이런 큰 생일 파티를 언제 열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이게 제가 스물세 살 되는 일월에, 그러니까 스물둘 겨울방학 때 제가 처음 저 혼자 열었던 연주회였어요. 사실 이때 연주회를 열기 직전 한 십 분 전에 너무 도망가고 싶기도 하고 너무 무섭고 서강대 메리홀이라는 그 공간을 제가 다 컨트롤해야 했고, 사실 오늘도 이 공연을 해서 제가 조명팀도 다 섭외하고 이 공간 리허설도 제가 하고 이 자리 배치도 제가 직접 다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 있어서 처음 시작은 제 스물둘 겨울 때부터 저의 꿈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디자인을 제가 직접 하고, 지금은 이렇게 드레스를 입고 있었지만 그땐 좀 더 캐주얼하게 치마를 입고, 근데 제가 가르쳤던 아홉 명의 제자들과 함께 연주회를 여는데, 이때 이렇게 연주회를 열었던 이유는 어, 악기를 배우는 취미생들이 저는 좀 많아지면은 그래도 클래식에 관심이 있어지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런 거를 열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고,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여기 왔던 친구들이 다 여기 얼굴에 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다음으로 넘어가면, 네. 음, 이게 아마 제 스물세 살 생일 파티. 여기서 이제 가-, 자기 얼굴 보이시죠? 이 삼 년 전이에요. 약간 저랑 같이 커가는 제 지인들인데, 저는 사실 이렇게 매번 사진 찍는 이유가 사실 저도 제 기억력을 믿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제 최선을 다해서 사람을 기억하고 싶은 마음에서 항상 이런 단체 사진을 찍어, 찍고, 이제 이게 제 스물세 살 첫, 처음 남자 여자가 같이 있는 이제 생일 파티를 제가 열었어요. 원래 그 전에는 여자만 묶거나 아니면 따로 만나거나 가족끼리만 만나다가, 이번에 이때는 제가 이제 여자들만 두 시간 먼저 불러서 같이 요리를 하고 아홉 시에 남자들 부르는데 이제 남자들이 한 명씩 올 때마다 이제 다들 박수치고 해서 엄청 민망해서 몇 명 도망갔고 약간 이랬던 제 첫, 첫 생일 파티였어요. 그래서 이땐 저희가 직접 요리도 했고 항상 저희 엄마가 샐러드 빵을 해주셨고, 그 다음 사진으로 이제 이게 제 스물세 살 강연회 때거든요. 제가 처음 책을 내고 나서 사실 정말 매번 저 주변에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했고, 이때도 이제 제가 처음 책을 내고 나서 패기 있던 스물세 살이었지만 사실 그때 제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책을 내고 아, 난 세상을 바꾸겠다라는 포부를 가진 정말 밝은 얼굴의 저예요. 그래서 이제 이때 스물세 살 때 제가 첫 강연회를 혼자서 열어보고 이제 이때 책을 쓰고 나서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어, 그래서 이제 수, 이게 스물세 살 십일월이 강연회였고 이제 스물네 살 생일 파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저 단체 사진을 보면 또 확대하면 얼굴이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물네 살 생일 파티 때는 제가 처음으로 이제 제 생일 파티 때 처음으로 연주를 도입해봐요. 약간 <laughs> 저의 역사를 얘기하는 것 같지만, 그래서 사실 저도 매번 이런 파티 열 때마다 정말 정말 너무 무섭고, 이번에 파티 열었을 때도 제가 일주일 동안 거의 잠도 못 자고 이유 없이 맨날 울고 약간 사춘기 아닌 게 와서 너무 무서웠지만 또 하고 나니까 재밌네요. 그래서 이때에도 제가 생일 파티 열었지만 제가 이때도 이제 이대 댄스 동아리 친구들이랑 같이 춤도 추고 그 다음에 악기 연주도 같이 하면서 처음으로 제가 스물네 살 때니까 이천십칠 년도에는 거의 파티 문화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생일 파티에 연주를 처음 도입을 해본 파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어, 아, 이거는 제가 합격했을 때 근데 네, 그러고 네, 이, 네, 그 사진 네, 아마 십, 십 분 내로 제 말이 끝나니까 좀 빨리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제 스물네 살이에요. 진짜 스물네 살 때는 제가 졸업 연주를 좀 미리 했었는데, 항상 저는 춤을 너무 좋아하는 아이여서 항상 연주를 넣지만 춤을 항상 넣어요. 그래서 졸업 연주를 해서 또 저기에도 또 확대 확대하면 다 친구들의 얼굴이 나와 있지만, 이때 졸업 연주 때도 이제 제가 졸업 연주 때는 제가 하고 싶은 연주를 할 수 없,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 수 없으니까 이제 제가 졸업 연주를 하고 나서 그 뒤에 뒤풀이 파티를 이제 그날 제가 파티룸을 빌리고 해서 제가 그날도 이렇게 엠씨를 보고 뭐 저렇게 게임도 하고 제가 춤도 추고 조명팀도 부르고, 그래서 스물네 살 때 엄청 크게 제가 하고 싶은 파티를 이제 졸업 연주 이후에 해봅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이런 행사마다 영상을 팀을 불러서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항상 올렸어요. 근데 사람들은 왜 뭐 그렇게 너가 파티나 생일 파티나 이런 거를 왜 여냐, 그리고 왜 항상 사진이나 영상으로 남기려고 하냐 하지만 사실 이것 또한 저 이십 대 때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저만을 위한 파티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좋은 기억에 남을 수 있는 뭔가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는데 그걸 실험해볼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전 사실 저의 생일 파티나 졸업연주 파티를 빌미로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고 같이 커가는 과정을 같이 남길 수 있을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하게 됐었고, 네, 그 다음에 넘겨주시면 어, 이게 이 사진이 그래서 제가 어, 아, 스물다섯 살 생일 파티로 가주세요. 아, 어, 두 번째 줄에 세 번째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같이 타기 했던 그 언니가 이제 작년에도 사실 연주를 해주셨었어요. 그래서 작년에도 이제 그 엠씨를 봐주셨던 세훈 오빠가 같이 이제 엠씨를 봐주셨고 했지만 사실 저날은 와오셨던 분들은 아셨겠지만 저의 엄청난 흑역사가 남는 생일 파티였어요. 왜냐면 제가 이날 사, 사오십 명을 불러놓고 막상 그 분위기에 제가 너무 무서워서 제가 혼자 보드카를 종이컵에다가 네 잔을 먼저 연속해서 마시고 기억이 없어요. 기억이 없는데 또 제가, 제가 또 의지로 연주를 해야겠다라는 의지는 있어서 일단 열 시 반까지, 저 그때 기억으로 저녁 열 시 반까지는 거의 뭐 멘탈 완전 나가 있고 그다음에 엄청 술에 취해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엠씨 오빠가 이제 너 연주를 해야 된다 해서 또 그때 취중 연주를 했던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전 연주한 기억이 사실 없는데 술을 먹고 <laughs> 연주를 해서 거의 악기를 놓칠 뻔했던 연주였지만 근데 그 이때는 사실 너무 그 파티를 제가 다 책임져야 된다라는 책임감 때문에 제가 중간에 좀 기억을 잃을 만큼 술을 많이 먹었지만 그래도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제가 망가져서 더 좋은 <laughs> 기억으로 재밌는 생일 파티로 남았다고 했던 생일 파티에서 약간 제가 지금 계속 생일 파티를 하고 있는 게 같이 사실 늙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사진을 지금 보는 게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laughs> 이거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면 어, 어, 아니요. 그 저희 아, 네. 일단 그 네. 그 사진 먼저 보여주시면 이게 제 이제 스물네 살 작년에 찍은 거고 스물네 살 때 제가 패기 있게 저희 회사를 시작하면서 찍었던 단체 사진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일하는 친구들도 있고 같이 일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아무것도 없는 시절에 저랑 그래도 같이 도와줘서 제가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저랑 같이 창업 스물네 살에 저 옆에서 같이 많이 도와주고 제가 포기하지 않, 않, 그 정말 많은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 포기하지 않, 않게 그 도와준 이 그 팀원 친구들과 그 다음에 네, 많은 지인들한테 고맙다고 하고 싶고, 네, 그 다음 다음 그래서 이제 이, 네, 그, 이 사진은 이제 작년 여름이에요. 그래서 저랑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친구들인데 이제 대부분 이제 후배들로 바뀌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스물네 살 때 같이 동기들 뭐 같은 동갑 나이 친구들과 하다가 스물다섯부터 이제 현실을 따, 찾아서 사람들이 이제 떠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후배들이 <laughs> 들어오게 됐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지금 같이 정말 일하고 있고 정말 고마운 친구들이고, 네, 뭐 여기에서 이제 같이 책 출판이나 엔터 쪽 관련해서 이제 일하고 있는 친구들이고, 이제 아래에 사진 보, 네. 그래서 뭐 이 사진을 통해서 이제 보, 보여드리면 여기서 이제 어, 지금 같이 이 파티를 열 때 지금 도와주는 친구들의 얼굴이 여기 안에 다 있거든요. 그래서 다 이대 후배들이고 창업을 생각하는 후배들이어서 사실 저는 제일 제가 부담스러운 말이 뭐 언니처럼 되고 싶어요 아니면은 뭐 어, 그래서 너무 좋은 말인데 사실 저는 그 무게감 때문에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작년 한 해 동안 많이 뭐 내려놓는 연습도 했지만 항상 남의 뭐 어떤 후배들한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하고 또 제가 계속 도전을 해야 후배들이 또 저를 보면서 계속 도전이나 꿈을 꾸니까 어쨌든 네, 그렇고 그 다음에 네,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면서 제가 이번 연도에 냈던 책이 이제 꿈을 찾는 수험생이랑 꿈을 찾는 직장인이라는 책을 새로 냈어요. 그래서 이, 이 친구들은 꿈을 찾는 수험생이 같이 써준 친구들이고 꿈을 찾는 수험생이라는 책을 썼던 이유는 꿈을 찾는 음대생, 음대를 나와서 뭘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음대생들의 진로 고민을 담았다면, 그럼 이제 저는 이제 대학생과 어른의 사이의 나이인데 그 십 대들을 위해서도 뭔가 공부법이라던가 아니면 십 대들의 고민들을 이제 공감할 수 있는 책을 내면 좋지 않을까 해서 나왔던 십 대들을 위한 책이 꿈을 찾는 수험생이었고요. 네, 그 다음 사진에 넘어가면 꿈을 찾는 직장인이라는 책이 이제 최근에 나왔었는데 사실 사 일 전에 드디어 발간이 됐어요. 그래서 사실 제 책은 저랑 같이 커가는 그런 과정인데 제가 이제 꿈을 찾는 음대생에서 이제 직장인이 될 나이가 이제 됐어요. 제가 벌써 스물여섯 살이 돼서 이제 꿈을 찾는 직장인의 책은 직장에, 직장을 가지고 나서 뭐 이게 다 전부인 줄 알았지만 사실 대학에 들어가고 나서 꿈이 없어지는 것처럼 회사에 들어갔지만 또 다른 꿈이 없어서 힘들다, 아니면은 어 내가 사업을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막연히 하지만 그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직장인들 분들 중에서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책을 낸 게 꿈을 찾는 직장인이고, 그 꿈을 찾는 수험생과 꿈을 찾는 음대생, 꿈을 찾는 직장인의 책은 이제 뒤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다음 사진으로 보면 작년 콘서트 사진, 네, 이제 마지막 사건 하나만 남기고 있는데 다른, 다른 파일로 가주세요. 그 홈파티 사진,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뭐 빨리빨리 넘어갈 거고 마지막 네, 빨리빨리 넘어가세요. 혹시 민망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작년 작년에 제가 그 핀스타 해미와 엠블랙 천둥 그런 아이돌 두 분을 모시고 이제 같이 이렇게 어, 여기서 멈춰 멈춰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그 같이 콘서트를 열었었거든요. 작년 십일월에. 그래서 한양대 메두사 홀에서 클래식 연주를 최초로 제가 시도를 했었고, 이때에 이제 저희가 악기팀이랑 댄스팀이랑 같이 해서 결합된 문화를 처음 시도를 했었는데, 이, 네, 그래서 이걸 약간 단독 콘서트처럼 해서 제가 클래식 대중화를 위해서 제가 머릿속에 있는 거를 처음으로 크게 실현했던 네, 콘서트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음 사진으로, 그래서 저 사실 이것도 제가 사실 여기에 마, 많은 음대 후배들이 왔거든요. 그래서 많이 말해주고 싶었던 게, 저희가 무대는 저희는 저도 사실 몰랐었어요. 무대를 제가 만들기 전까지는. 근데 무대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진짜 피아노도 직접 옮겨야 되고, 뭐 조명도 제가 다 세팅을 해야 하고, 포토존이나 뭐 이렇게 붙이는 것부터 모든 준비를 다 제가 해봐야 해보니까 무대의 소중함을 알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그래 이 경험을 통해서 또 네, 많은 거를 배웠었었고, 그래서 네, 이거 이거 다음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사진 안에 전부 다 요약이 되어 있고, 사실 이게 작년에 작년 십일월에 열었던 콘서트에 이어서 사실 그때 시행착오도 있었고 뭐 아쉬웠던 부분들을 많이 보완을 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목적은 제 생일 파티이지만 저희 악기팀의 데뷔 겸 이제 저희가 모든 걸 이제 압축해서 했던 이 파티인데, 저도 사실 머릿속에 있는 거를 구현화하는 것도 사실 너무 무섭기도 했고 너무 많이 부족한 것도 많았지만 이렇게 같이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저랑 같이 이십 대 청춘을 같이 했던 친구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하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친구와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었거든요. 책을 쓸 때도. 그래서 네, 이 자리를 통해서 정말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오늘 사실 이제 꿈을 이뤘어요. 저는 오늘 이 현장을 해서 너무 많이 뭐, 뭐 생각도 진짜 많았고 최근 몇 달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설레기도 하고 했는데, 사실 꿈을 이루는 과정은 너무 설레는데 막상 꿈을 또 이루니까 또 다른 꿈을 제가 이제 또 찾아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저의 스무 살 때부터의 꿈인 현장에 저희 이렇게 무대를 같이 꾸며준 과 동기 친구들과 이제 같이 저의 음, 음, 음대생들 지인들 분들께 감사하다고 하고 싶고, 네, 이것으로 제가 일 부 했던 거 마치고 저희 한번 사진 다 같이 한번.